여기 현실에 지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한 남자가 있습니다. 그리고 굳이 좋은 사람이 되지 않아도 괜찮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죠. 자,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대신 나다운 사람이 되기로 결심한 남자의 이야기, 애쓰다 지친 나를 위해입니다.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? 북경식입니다.
교통사고가 나길 간절히 바란 적이 있었다.
교통사고라뇨? 그런 끔찍한 소리 하면 안 되죠. 우리의 주인공, 왜 교통사고라도 나길 바라는 걸까요? 광고회사 카피라이터로 근무 중인 우리의 주인공, 밥 먹듯이 하는 외근, 야근에 그냥 인생 환멸 나버린 건데요. 꿈은 없고요. 그냥 놀고 싶습니다.
나도 그런 적 많아. 지금 내 마음이 그 마음이다.
교통사고 나서 한 달 정도만 쉬었으면 좋겠네요.
자신도 그런 적이 많다는 동료들, 언제부터 병가가 광고계 사람들의 워너비가 되어버린 걸까요? 돈 벌기 참 힘들다. 어느 일요일 주말인데도 당연히 낮부터 출근을 한 주인공은 경쟁 피티를 하려는데
자, 이제 발표하지.
저번에 상사에게 지적을 당했던 기억이 떠오르고 그때였습니다. 갑자기 호흡이 빨라지더니 아, 어지러워. 안면이 마비되고 다리가 풀리는 주인공. 그건 바로 공황발작이었습니다. 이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주인공. 그리고 며칠 후 동료들이 와서 말합니다.
괜찮으세요? 공황 왔다면서요. 저도 공황인데.
나도 광고주 때문에 미치겠다. 나 항상 봉지 챙겨 다녀. 언제 공황이 올지 몰라서.
공황으로 하나 되는 우리들, 모든 동료들이 같은 경험을 털어놓고 진짜 이건 나만 있는 일이 아니구나 깨닫게 되죠. 아프고 보니 아픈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걸 깨달은 주인공.
저 회사 그만두겠습니다.
여러분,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결국 주인공은 회사를 나와버렸습니다. 한 번 터진 눈물은 멈출 줄을 모르고 그동안 제대로 울지도 못했던 자신을 발견하는 우리의 주인공. 그래, 울자, 울어, 울고 속 풀어버리자. 눈물을 흘리면 약하게 보일까봐, 감정적으로 보일까봐 틀어 막았는데 삼십 년 동안 혼자 눈물을 흘린 주인공은 이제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집니다. 그것은 바로 여행. 혼자 도보 여행을 떠난 우리의 주인공. 한두 시간만 더 걸으면 드디어 목포다. 목포! 그런데 시골길을 걷던 도중 말을 거는 할머니.
이 동네에 누구 찾아왔는가?
걸어서 목포까지 가는 중이에요.
배고프겠어. 배고프겠네. 저녁 먹고 가.
아니요, 아니요. 할머니 괜찮아요. 우리의 주인공 한사코 거절하는데 저녁 사 먹을 돈이라도 주겠다던 할머니. 아직 살만한 세상이구나.
그럼 이거라도 가져가.
아니, 할머니 괜찮아요, 진짜.
만 원만 빼가. 얼른.
의좋은 형제처럼 돈을 받아라 됐다 실랑이를 하는데 할머니는 쌈짓돈을 자꾸 주섬주섬 꺼냅니다. 이것이 진정한 만원의 행복인가요? 결국 할머니의 고집에 못 이겨 돈을 받은 우리의 주인공. 손이 불편한 할머니 대신 나머지 돈을 넣어주고 지퍼까지 닫아줍니다.
감사합니다, 할머니.
인사를 하고 길 떠나는데 할머니는 계속 주인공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그 자리에 그대로 서 있습니다.
그때 할머니의 그 마음은 무슨 마음이었을까요? 할머니가 주셨던 돈의 액수나 가치보다 할머니가 주인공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서있던 그 망부석 같은 모습, 주인공은 그 마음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. 저마다 외로운 이 마음들을 회피하며 살아가는 우리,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가고 계시나요? 작가는 말합니다. 나는 당신이 당신이었으면 좋겠다고. 또 더 나은 직급이나 더 나은 무엇이 되기 위해 무리하게 애쓰지 않았으면 좋겠다고. 앞만 보고 버티며 달려온 나와 당신에게 전하는 에세이, 애쓰다 지친 나를 위해입니다.